안녕하십니까. 여기에 보이는 이 실험 장비는 독일 레이볼드사에서 제작된 물리실험 교육 장비입니다. 특별히 이 실험 장비는 방출 및 흡수 스펙트럼 실험 장비이며, 이 실험 장비로 실험할 수 있는 실험의 목적은 불활성 기체나 금속 증기의 스펙트럼을 관찰하는 데 있습니다. 선 스펙트럼들은 원자나 원자의 이온에 의하여 연속적으로 흡수되거나 방출이 일어나는데, 이 선 스펙트럼에 의해서 각 원소의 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 실험에 필요한 구성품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옵틱 벤치가 있습니다. 옵틱 벤치는 각 필요한 기본 구성품들을 위치해 줄 수 있는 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있는 이 관측 스크린, 반투명 스크린인데, 이 반투명 스크린은 흡수나 방출로 일어나는 선 스펙트럼들을 관측하는 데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구성품은 바로 로랜드 격자입니다. 이 격자를 통해서 빛이 갈라져서 스펙트럼 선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구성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구성품은 집광 렌즈입니다. 빛을 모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구성품은 바로 빛의 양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조리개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구성품은 역시 이것과 마찬가지로 빛을 모아주는 집광 렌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구성품은 가장 중요한 구성품으로서 불활성 기체나 금속 증기를 발생시키는 광원 램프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램프가 삽입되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보이는 이 구성품은 바로 램프의 광원을 구동시켜 줄 수 있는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있는 이 자를 통해서 선 스펙트럼의 거리를 측정하고 투명 스크린과 격자 사이의 거리를 통해서 각각의 선 스펙트럼의 파장과 주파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구성품들은 각각 원소에 해당하는 램프들인데 수소, 나트륨, 카드뮴, 네온 이렇게 램프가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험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optical bench 위에 각각의 구성품들을 올려놓습니다. 자, 여기에 보이는 이 스펙트럼 램프와 스펙트럼 램프 소켓은 optical bench의 0점에 위치를 시켜주시면 되고, 이 소켓은 여기에 있는 스펙트럼 램프 power supply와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0mm focal length를 가진 집광 렌즈와 adjust slit은 10.5cm에 위치를 시켜주시면 되고, 100mm focal length를 가진 집광 렌즈는 23.5cm에 위치를 시킵니다. 그리고 격자와 그리고 격자 holder는 39cm에 위치를 시켜주시고, 특별히 이 격자는 격자 holder의 양쪽 클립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투명 스크린, 관측 스크린은 optical bench의 71cm에 위치를 시켜줍니다. 이때 스크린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램프가 4가지가 있는데 이 램프를 교체를 할 때에는 반드시 파워 스위치를 꺼주시고 소켓을 열어서 램프를 조심스럽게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처음 램프와 연결되어 있는 램프 power supply 전원을 켭니다. 이때 램프는 예열을 위해서 몇 초 후에 램프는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선 스펙트럼을 관측하기 위해서 램프는 적어도 켜진 후에 5분에서 10분 정도의 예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실험은 완벽한 암실에서 측정을 해야지만 더 정확한 선 스펙트럼을 관측할 수 있겠습니다. 광원에 불이 들어오고 모든 구성품들이 정확한 위치에 놓여져 있다면 반투명 스크린에 선 스펙트럼이 관측이 됩니다. 관측이 되는 이 선 스펙트럼이 더 선명해지기 위해서 adjust slit의 조리개를 더 샤프한 이미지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 스펙트럼의 이미지가 충분하게 잘 관찰이 된다면 여기 있는 자를 이용하여 스펙트럼의 파장과 주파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관측된 선 스펙트럼에서 그 각각의 선 스펙트럼의 파장과 주파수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반투명 스크린에서부터 격자까지 이 거리를 A로 두고 반투명 스크린의 센터에서 선 스펙트럼이 나타나는 거리까지를 B라고 둔다면은 이 A와 이 B 사이의 기울기가 사인 세타가 되어지며 람다는 사인 세타 곱하기 격자 상수가 되어집니다. 격자 상수는 여기에 있는 이 로랜드 grating의 격자 1분의 grating의 수만큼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각 선 스펙트럼의 파장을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격자는 로랜드 격자, 로랜드 grating이며 지금 이 격자의 크기는 센티미터당 6,000개의 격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격자 상수는 1 나누기 6,000을 해주시면 약 1.67 마이크로메타의 격자 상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수은 스펙트럼 램프를 통해서 선 스펙트럼을 관측하고 그 선 스펙트럼의 파장의 측정을 다 하였다면 동일한 방법으로 나트륨과 카드뮴과 네온의 선 스펙트럼의 파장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램프 파워를 끄시고 램프를 빼고 원하는 스펙트럼 램프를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방출 흡수 스펙트럼 실험을 통하여서 각각 여러 개의 스펙트럼 램프의 광원이 격자를 통과하면서 각각 원소마다 어떻게 다른 선 스펙트럼이 나타나는지를 관측하고 관찰하였습니다. 특별히 이 선 스펙트럼을 통하여서 각 선 스펙트럼의 파장을 구하는 실험을 해보았습니다.